타라, 스티커 아트보드 페르메르의 진주귀걸이를 한 소녀. 다이소에서 1,000원 주고 샀어요. 미니? 다른 것도 많았는데 요거가 제일 친근해서 이걸로 사왔어요. 스티커 아트보드, 이게 아트보드고, 그리고 조각 스티커 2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3살 이하는 사용금지, 입에 넣지 마세요. 맞아, 그렇게 하면 돼요. 오, Made in Korea! 이거 한국 거예요, 한국 거. 오, 한국 건데 1,000원이요. 이렇게 한글로 된 책이랑 영어로 된 책이 있을 만큼 이 그림을 좋아해요. 근데 책 읽어보니까 그렇게 즐거운 스토리는 아니더라고요. 진짜 화가가 만든 그림인데 그거를 보고 영감을 받아서 이렇게 소설을 쓰셨나 봐요. 그래서 진짜 이야기는 아니고 소설입니다. 그래도 소설 너무 좀 슬펐어. 영화도 봤어요, 이거. 스칼렛 요한슨인가? 그 사람이 나와가지고 되게 아름다웠지만 그렇게 즐거운 영화는 아니었어요. 흑유. 짠! 이 플라스틱 요 봉지도 뭔가 아까워서 재활용을 해야겠네요. 하고 이거는 버릴 수밖에 없어. 필요가 없으니. 이면을 쓴다고 하지만 반짝반짝 좋긴 하네요. 좋으니까. 짜란! 이거 뭔가 라인 드로잉 같네요. 숫자만 없으면. 여기 막 이렇게 진짜 오래된 페인팅처럼 이렇게 빛바랜 느낌으로 만들어졌네요. 근데 요거는 가짜 같아요. 완전. 입체 약간 뭐지? 이렇게 블럭, 색깔 블럭이 아니라 약간 진짜 그림을 그냥 조각냈어도 재밌었을 건데 그래도 요렇게도 멋있으니까 한번 해봅시다. 요렇게 한 장, 조각 스티커가 한 장, 두 장 있어요. 여기 여자가 둘러싼 그 천을 먼저 해볼게요. 그 다음에 얼굴 해야지. 1번부터.
아름다운 그림이 완성되었습니다. 하얀색 라인은 많지만 짠! 멋있지? 짠! 아름다운 나의 그림. <laughs> 요거 제주도 도리지요. 선물 받았지요. 짜란! 따따라따.